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핵산의 기본 구조를 하면서 이 핵산이 어떻게 DNA 구조로서 유전물질로서 작용하느냐, 지금 그걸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시간에 우리가 설명을 하다 말았는데요. 이 에이버리라고 하는 사람들이 한 실험을 가운데 이 그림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게 되면은 병원성 박테리아가 하나 있다라고 생각합시다. 병원성 박테리아. 그럼 박테리아는 이제 세포벽을 가지고 있고, 자, 이 그림을 보게 되면 박테리아 DNA가 이렇게 하나의 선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대부분 박테리아 DNA는 이렇게 원으로 되어 있어요. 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형으로. 사람은 그렇지 않죠. 자, 여러분들 전부 다 그 23쌍 혹은 22쌍의 XY 염색체를 가지고 있죠. 하나의 염색체가 긴 DNA가 다 이중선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박테리아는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다는 차이점이 있고요. 자, 예를 들어서 박테리아에다가 열을 가하게 되면은 DNA가 쪼가리가 납니다. DNA가 잘라지는 거죠. 그래서 S 유전자를 가지는 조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S가 바로 병원성을 유발하는 유전자가 S가 되겠습니다. S가 없으면은 이 박테리아는 어떤 병원성을 유발하는 물질을 만들지가 못해요. 근데 이 S라고 하는 물질을 비병원성 R세포에다가 이 S라고 하는 유전자 조가리를 잡아 넣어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것이 병원성을 가지는 성질로 바뀌더라 라고 하는 것을 실험적으로 처음 발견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슬라이드의 그 왼쪽 아래에 보니까 두 분의 또 사진이 나와 있죠. 1952년에 엘프리드 허쉬라고 하신 분과 마사 체이스라고 하는 사람이 또 다른 실험을 하게 됩니다. 그 실험의 결과를 보여주는 것이 이 그림의 그 오른쪽 내용입니다. 교과서 내용에 의하면은 허쉬와 체이스는 세균성 바이러스인 bacteriophage T2라고 이름 붙여진 거요. 에 의한 박테리아 대장균 감염에 대한 연구를 실시를 합니다. 파지 단백질은 황을 주로 포함하고 있으며 약간의 인을 포함하고 있지만은 파지는 DNA만을 함유하고 있더라 라고 하는 차이점을 가지고 이제 DNA가 유전물질이다 라고 하는 것을 증명한 방법이에요.
자, 교과서 그림을 보도록 합니다. 자, 거기 보니까 좀 전에 이제 인을 가지고 있는 부분과 황을 가지고 있는 부분. 자, 황은 어디 있다 그랬어요? 단백질에 붙어 있다 그랬어요. 단백질. 뭐 시스테인 같은 경우가 황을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아미노산이죠. 그 다음 DNA는 phosphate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인. 근데 거기다가 방사선 동위원소를 붙이는 거예요. 방사선 동위원소. P32라고 하는 인 isotope을 붙이고 S35 황 isotope을 붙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바이러스와 숙주 바이러스를 서로 믹스해 주는 거예요. 자, 믹스해 주게 되면은 그 그림에 E. coli라고 하는 대장균이죠. 대장균. 대장균에다 이거 갖다가 이제 접종시키는 거예요. 접종시켜 버리면 어떻게 되죠? 표지된 단백질은 어떻게 됩니까? 밖에 남아있고 DNA 가닥만 안으로 들어가더라 이거예요. 이걸 이제 우리가 시각적으로 알 수가 없으니까 이런 방사선 동위원소가 어디에서 검출되느냐를 가지고 이 사람들이 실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S35 표지된 단백질을 갖는 바이러스는 그냥 이제 감염을 시키고 이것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분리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DNA 쪼가리는 들어가서 뭘 만들어냅니까? DNA 쪼가리는 들어가서 거기서 바이러스 DNA니까 거기서 다시 단백질 코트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거기서 분열 증식해서 나오는 바이러스 DNA를 보니까 전부 다 뭘 가지고 있더라? P32 인산기를 가지고 있는 isotope만 검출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간단히 말해서 바이러스가 세균에 감염될 때 DNA 물질만 들어가더라. DNA 물질만 들어가도 바이러스를 만들어내더라. 그럼 결국은 단백질이 아니라 DNA가 유전 물질이더라 라고 하는 것을 이 실험을 통해서 이 사람들이 증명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4-3 핵산의 2차, 3차 구조로 갑니다. 우리가 이제 1선으로 polynucleotide로 되어 있는 우리가 그 1차 선상구조, 1차 구조 이렇게 이야기했었죠. 그래서 교과서에 언급했듯이 DNA 이중나선 구조, 뉴클레오타이드의 서열이 핵산의 기본 구조가 됨을 설명했었죠. 자, 2차 구조는 이러한 뉴클레오타이드 서열이 3차원 배열을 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3차원 상태로 바뀐 걸 2차 구조라고 그러고, 3차 구조는 2차 구조가 확장되어서 서로 상호작용을 나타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4차 구조는 없어요. 왜냐하면 4차 구조는 서로 다른 DNA들이 모여서 된 경우 4차 구조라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단백질 4차 구조라 그러면은 서로 다른 종류의 단백질이 모여서 하나의 기능을 수행할 때 4차 구조라고 그러는데 핵산에서는 그런 것들이 발견되지 않습니다. 자, 먼저 왓슨과 크릭의 이중나선 이야기가 나오는데, 맨 아래 테라그래프. 자, 1940년 후반에 산가수분해를 통해서 퓨린과 피리미딘의 염기를 추출하는 연구를 샤가프라고 하는 분이 시행합니다. 네, 이분이 샤가프라고 하시는 분인데요. 다양한 근원으로부터 DNA 염기 조성은 뚜렷한 규칙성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사람이 처음 밝혀냅니다. 미국의 과학자인데요. 처음 밝혀냅니다. 아데닌과 티민은 늘 같은 쌍, 같은 양으로 존재하더라 이거예요. 구아닌은 항상 시토신과 같은 양으로 존재하더라. 다른 종류의 생물에서는 또 G와 C, A와 T의 비율은 서로 다르게 관찰되더라. 인간 DNA는 AT가 각각 30%, 그 다음에 GC가 각각 20%, 통틀어서 100% 되겠죠. 일반적인 빵 곰팡이는 A와 T가 각각 23%, G와 C는 각각 27%, 그래서 토탈 100%가 될 거예요. 생물의 종에 따라 가지고 AC의 양과 AT의 양이 비율이 서로 다르더라. 근데 항상 AT의 비율은 같고 GC의 비율은 같더라. 이런 걸 이제 처음으로 이 사람이 밝혀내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 그림은 그거예요. 결국은 A와 T가 항상 결합을 하고 있고 G와 C가 결합하고 있더라. 자, A와 G는 퓨린에 해당하는 베이스예요. T와 C는 피리미딘에 해당하는 DNA 구성하는 피리미딘입니다. 즉 DNA 구성은 A는 항상 T와 결합을 하고 G는 항상 C와 결합을 하고 있더라. 그러니까 A와 T의 비율은 항상 1대1로 나오겠고 G와 C의 비율도 항상 1대1로 나오겠죠. 이렇게 함으로 해서 DNA 이중나선 구조가 서서히 그 모습을 이제 드러내기 시작을 합니다. 비율이 같다는 거예요. 비율이 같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77페이지, 그 다음에 DNA 섬유의 X선 분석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윌킨스, 보리스 윌킨스, 그 다음에 왓슨 크릭이 노벨상을 받았을 때 이 프랭클린이라고 하는 여성 과학자가 노벨상 받는데 큰 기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라진 인물 중 하나였다고 했죠. 물론 지금 재조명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이것처럼 핵산의 3차 구조와 2차 구조를 서서히 이제 X선 회절이라고 하는 방법에 의해서 그 모양을 이제 잡아내기 시작합니다. 밑에 있는 그 프랭클린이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과학과 일상은 분리될 수 없고 분리되어서도 안 된다. 과학은 진실, 경험 그리고 삶의 바탕을 두고 설명해 준다. 이런 말을 남긴 분이 이분이고, 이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 좀 더 설명한 분이 있죠.
자, 이렇게 DNA 섬유는 이런 연구를 통해서 세 가지 특징이 있음을 밝힙니다. 그 세 가지 특징이 있음을 밝히는데 그것이 78페이지에 1, 2, 3에 대한 내용이네요. 반복성을 가지더라. 항상 10개의 뉴클레오타이드가 뉴클레오타이드 간격으로 반복이 되더라. 즉 뉴클레오타이드 잔기 10개마다 반복 구조가 나오더라. 이 꼬임이 한 번 꼬일 때 10개가 꼬이더라, 이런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나선이 한 바퀴 돌 때 나선축의 평형 거리가 항상 일정하더라. 우리가 피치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그 다음 두 개의 연속된 뉴클레오타이드 잔기 간의 나선축의 평행한 거리가 항상 0.34 나노메타더라. 높이가 항상 이렇더라. 이런 규칙성을 가지고 DNA가 이렇게 꼬여 있더라 라고 하는 것을 이제 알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그림에서 보게 되면은 DNA 이중 나선의 기본 구조인데요. A를 보게 되면은 염기쌍 결합이라 되어 있고 A와 T 사이에는 이중 수소결합, G와 C 사이에는 삼중 수소결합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수소결합이죠. 그 다음에 이것을 이제 위에서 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염기쌍이 X선 회절을 위에서 찍은 모습을 이렇게 모식적으로 그려놓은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쪽에 DNA 말 가닥이 있고 왼쪽 오른쪽 DNA 가닥이 있고 그것이 가운데에 이런 수소결합 축들이 가운데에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여기서. 그리고 왼쪽에 있는 DNA 가닥이든 오른쪽에 있는 DNA 가닥이든 항상 한쪽 끝은 3- 말단, 한쪽 끝은 5- 말단으로 구성되어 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 C의 경우에는 각 염기쌍의 거리가 항상 일정하더라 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밝혀지게 됩니다. 78페이지 왼쪽에 세 번째 줄, 왓슨과 크릭 모형에서 친수성 인산 디옥시리보스가 나선의 골격을 이루어서 수용성 환경과 접촉되어서 외부에 위치하고 염기쌍은 나선 축에 수직으로 쌓여있는 구조임을 이제 밝혀내죠. 이것들은 자기가 자기 왓슨과 크릭이 연구해서 밝힌 게 아니고 X선 회절을 기본으로 해서 이 사람들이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79페이지로 갑니다. 79페이지 개념을 보도록 할게요. 왓슨과 크릭 모델 모형은 DNA 기본 구조를 밝힌 모형이다. 이 모형에 따르면 DNA는 이중가닥이며 나선 한 바퀴당 10개의 염기쌍을 가지고 있고 염기쌍의 결합은 매우 규칙적으로 ATGC 간 결합을 이루고 있다. 이런 이제 개념 정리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한 이 도형에서 염기가 내부에 위치하지만 한 바퀴 돌 때마다 공간의 차이가 있더라 이거예요. 공간이 좀 크게 나타나는 공간이 있고 좀 작게 나타나는 공간이 항상 규칙적으로 이루어지더라. 그래서 그걸 우리가 minor groove, 그 다음에 major groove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4-2 그림, 이거는 탄소 뼈대, 산소 뼈대, 그다음 인 이런 것들을 서로 이렇게 표시해 놓고 있고 이것이 규칙적으로 배열을 구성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항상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나선 모양, 이것을 왓슨과 크릭이 이론적으로 주창을 한 거죠. 그 다음 telegraph. 샤가프가 발견한 대로 A와 T, G와 C 사이의 결합을 통해서 DNA의 기본 규칙이 설명이 되더라. 물론 샤가프의 규칙이 따르지 않는 예외적인 것도 있습니다만은요. 그건 또 다른 방법으로 설명이 됩니다. 훗날 이것은 특정 DNA가 이중 구조가 아닌 단일 가닥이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임을 밝혔습니다. 어떤 종류의 DNA는 이중 나선이 아니고 단일 DNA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 비율이 다르겠죠. 이걸 예외적인 경우, 즉 이중 나선이 아닌 경우를 의미합니다. 만일 이 단일 가닥 DNA가 세균에 감염될 때 서로 다른 상보 가닥이 합성되어서 이중가닥 복제형 DNA가 되는데, 이렇게 되면 복제형이 되면 이중가닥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샤가프의 법칙이 따르겠죠. 왓슨 크릭 모형은 비단 DNA 구조와 샤가프의 규칙뿐만 아니라 생물학의 중심이 되는 원리를 설명하는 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ATGC 염기쌍은 항상 규칙적으로 나타나므로 DNA를 이루는 두 가닥이 상보적으로 이루어져 있다. A가 있으면 항상 T가 있고 이런 의미. 원래 이 두 가닥을 분리하여서 염기쌍을 규칙에 따라서 합성할 수 있다면 정확히 일치하는 이중가닥 DNA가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그게 바로 DNA 복제입니다. 그래서 원래의 가닥에서 새로운 가닥이 항상 상보성을 가지고 있더라. 그래서 이러한 자기 복제, self replication은 기능은 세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유전 정보를 정확히 전달하기 위한 가장 기초가 되는 기능이다. 그래서 유전 물질이라면 반드시 이런 속성을 지녀야 함을 잘 발표하게 되고, 이것이 1953년 네이처지의 논문을 실리게 되고 1962년에 노벨상을 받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 페이지요. 다음 페이지 보게 되면 DNA 복제의 반보존적 속성이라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우리가 DNA 복제 그림을 4-13에서 봤을 때 모계 DNA 분자가 갈라지면서 새로운 가닥 DNA가 만들어지고 이것이 상보적으로 만들어진다 그랬어요.
자, DNA 복제 80페이지요. DNA 복제 기전은 모 DNA 가닥이 풀리고 상보 가닥이 생기는 형태로 만들어지게 된다. DNA 전체가 복제되면 두 개의 딸세포가 형성이 되며 이는 절반의 모 DNA, 절반의 새로운 상보 DNA로 이루게 된다. 그러니까 반은 모 DNA로서 받은 거고 하나는 새롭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반은 항상 보존이 되어 있다. 그래서 반보존적 법칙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그 밑에 있는 그림은요. DNA 복제가 그럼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 하는 서로 과정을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자, 모의 DNA가 보존성을 지닌다면 한쪽은 항상 보존이 돼야 되겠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새로운 딸세포 하늘색으로 된 이중 DNA가 새로 만들어져야 될 것이고, 반보존적이라면 현재 우리가 통용되고 있는 DNA replication이 될 것입니다. 분산형이라면 막 섞이는 형태가 되겠죠. 그렇죠? 물론 이제 분산형과 비슷한 DNA 가닥이 재배치되는 경우는 발견되지만은 복제의 모델에서는 그것이 응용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즉 반보존적으로 복제된다는 것을 이론적인 방법을, 이론적인 것을 실험적으로 증명한 것이 81페이지 나와 있네요. 1958년입니다. 매튜 메셀슨, 그 다음에 프랭클린 스타리라고 하는 사람이 이 실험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실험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들은 두 소량의 밀도가 상이한 분자가 밀도 기울기 원심 분리에서 서로 분리된다는 원리를 통해서 DNA 복제가 반보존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이제 실험적으로 증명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두 분입니다. 자, 가운데 있는 그림 4-15 DNA 반보존적 복제를 입증한 미셀슨 스타르의 실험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니까 맨 위에 DNA 가닥이 있어요. 자, 이 DNA 가닥이 막 복제를 하기 위해서 실험실에서 막 키웠겠죠. 키웠는데, 자, DNA 가닥에는 질소가 있다 그랬어요. 질소에다가 방사선 동위원소를 붙이는데, 무게가 15짜리 방사선 동위원소를 포함된 배지에서 막 키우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조건에서 만들어진 DNA 가닥은 전부 다 15짜리의 질소를 함유한 DNA 가닥이 만들어지겠죠. 이걸 보라색으로 표기를 해요. 그 다음에 만약에 14짜리 DNA 가닥이라면은 이렇게 하늘색으로 표기를 하자 이거예요. 하늘색으로 표기를 하자 이거예요. 그래서 15짜리의 질소가 함유된 조건에서 키운 DNA를 함유한 세균을 14짜리에다가 키워서 한 1세대를 한번 보자 이거예요. 보니까 좀 전에 14와 15는 무게 차이에 의한 농도 곱에 의해서 서로 분리가 될 수가 있어요. 화살표 이렇게 피크가 보여주고 있죠. DNA 상대적인 농도가 14짜리는 무게가 조금 작고 15짜리는 무게가 조금 더 크기 때문에 밀도 차이에 의해서 이렇게 그래프로 분리가 돼요. 근데 15짜리에서 키운 놈을 14짜리에 키워서 한번 분리를 시키니까 피크가 가운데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걸 이제 그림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 다음 세대는 보니까 이것이 또 중첩돼서 나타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결국 상대적인 DNA 농도가 이렇게 달라지는 거는 오른쪽에 있는 그 선상의 그림, 이런 식으로 복제가 되지 않으면 불가능하다는 것을 이제 실험적으로 입증한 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DNA 반보존적 복제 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81페이지 3번요. 생체 내 DNA와 RNA 분자. 자, DNA 분자. 자, 일부 DNA 바이러스는 단일 가닥으로 형성되어 있다. 조금 전에 이제 그 자가포의 규칙에 어긋나는 예를 설명할 때 단일 DNA 이야기를 했었어요. 대부분의 유전체의 DNA는 이중가닥 DNA 형태로 존재하고 있다. 뭐 이제 당연한 이야기 되겠고요. 그 다음 3번 원형 DNA와 supercoil. 자, 아까 우리가 박테리아 같은 경우에는 DNA가 선상이 아니고 원형으로 되어 있다. 이런 말씀을 했었죠. 그래서 일부 어떤 가닥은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어서 3-말단, 5-말단 끝나는 그런 구조가 아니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 다음 페이지에 있는 그림으로 보니까 어떤 DNA 가닥 이것들은 하나의 원으로 되어 있더라. 원으로 꼬여 있더라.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supercoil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82페이지. 동물과 인간의 호흡기 감염을 일으키는 아데노바이러스와 천연두의 병원체인 폭스바이러스 또한 선형 DNA를 포함하고 있더라. 그 다음에 진핵생물의 염색체는 거대한 선형 DNA 분자를 포함한다. 원형 DNA 분자는 또 다른 중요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 위에 있는 그림, 흑백으로 된 그림 4-17입니다. 세 개의 원형 개방 구조를 갖는, 자, 세 개가 이렇게 선상으로 쭉 퍼져가 있죠. 갖는 인간 마이토콘드리아 DNA 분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미토콘드리아 DNA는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다. 이런 이야기 되겠네요. 선형으로 보이는 두 가지 supercoil이 알려져 있다. supercoil과 같은 입체 구조는 일반적인 2차 구조보다도 좀 복잡한 3차 구조의 형태를 지닌다. 그것이 막 꼬이고 또 꼬이니까 우리가 supercoil이라는 표현을 쓰고, 그건 3차원 구조로 형성되겠죠. 오른쪽 두 번째요. Supercoil 형태는 DNA보다도 크기가 작은 세포나 바이러스 입자에서 RNA가 들어갈 수 있도록 압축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런 표현이 있고, 그 밑에는 supercoil된 모습들이 어떻게 이제 복제가 되느냐 하는 방법을 보여주고 있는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옆에 83페이지로 가서 가운데 있는 그 토포 이성질체화 효소에 대한 정의를 내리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게 되면은 DNA가 replication이 일어날 때 DNA 두 개 가닥이 있죠. 그죠? DNA가 supercoil화 되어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 고무를 이렇게 한번 쫙 꼬으면은 풀려고 하면은 이 회전상으로 원이 되어 있으면 그 부분 잘 안 풀리죠. 그죠? 자, 여기서 가닥을 이렇게 벌리게 되면은 이게 코일되어 있기 때문에 이 코일이 그대로 남아 있으면은 다음에는 물리적으로 그 연결을 풀기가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그 힘들어지는 것을 풀도록 해주는 데 관여한 요소가 topoisomerase라고 하는 요소입니다. 즉 DNA 회전을 이렇게 잘라주는 요소예요. 서로 꼬여있는 이중가닥 DNA를 과도하게 꼬이거나 덜 꼬이게 하는 데 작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supercoil 이런 것들이 이 topoisomerase에 의해서 coiled 부분들이 풀리게 되면 DNA 복제가 잘 되겠죠. 그걸 지금 보여주고 있고 그에 대한 실험의 예를 지금 그 그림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3. 단일 가닥 polynucleotide. RNA 같은 경우에는 단일 가닥이라고 그랬어요. 이중 가닥 RNA 게놈을 가지고 있는 일부 바이러스는 제외예요. 자, 바이러스 중에서 DNA를 유전자로 가지고 있는 놈이 있고 RNA를 유전자로 가진 놈이 있습니다. 그래서 RNA 바이러스는 레트로바이러스라고 그럽니다. 그냥 DNA 바이러스는 그냥 우리가 바이러스라고 그러고 RNA 바이러스는 레트로바이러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레트로, 거꾸로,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central dogma에서 DNA, RNA, protein으로 가는데 RNA 바이러스는 숙주에, 호스트에 infection 되고 나면은 자신의 몸에 있는 RNA 가닥을 DNA로 만들어서 다시 RNA로 만들어냅니다. 거꾸로 올라간다는 거죠. 역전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레트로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그리고 레트로바이러스는 RNA 바이러스다. 자, 그 밑에 있는 4-20 그림을 보게 되면요. DNA든 RNA든 간에 단일 가닥 형태는 용액 내에서 무작위 코일 형태로 존재합니다. 이게 기니까 서로 막 이렇게 일직선상으로 되어 있진 않겠죠. 막대기처럼 그렇게 되어 있진 않겠죠. 그게 유동적으로 막 이렇게 서로 꼬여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러한 구조는 매우 유연하여서 끊임없이 형태를 변형할 수 있으며 골격의 회전이 자유로움을 알 수 있어요. 그러나 생체 내에서 발견되는 단일 가닥 분자들은 서로 어떤 동일한 경향성을 가지고 나선을 형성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핵산 서열에서 서로 결합이 가능한 염기쌍이 존재한다. 그래서 자기 상보성. 자, 우리 A는 뭐와 결합한다 그랬어요? T와 결합한다 그랬고, G는 C와 결합한다 그랬어요. 그럼 이러한 단일 가닥들이 쭉 있으면 어떤 쪽은 A가 있고 어떤 쪽은 T가 있으면 서로가 결합을 하려고 그러겠죠. G와 C는 서로가 결합을 하려고 그럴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자기 상보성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런 걸. 따라서 A, B, C, C 중에서 C와 같이 자체적으로 이중가닥을 형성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들이 막 서로 꼬이다 보니까 A와 T가 자연적으로 만나게 되겠고 T와 C는 자연적으로 만나게 되겠죠. 만약에 A와 T가 서로 다르게 있다면 그 부분은 결합이 일어나지 않겠죠. 그죠? 그래서 단일 가닥 핵산이 이렇게 이중가닥으로 자기 상보성 서열을 구성할 수 있다. 그런 예를 지금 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84페이지에 이러한 단일 가닥 RNA는 자기 상보성을 갖는데 단백질 합성에 관여하는 transfer RNA, tRNA입니다. tRNA 분자의 독특한 클로바 모양이, 자, tRNA라고 하는 걸 한번 볼게요. 4-21에 왼쪽 그림 보게 되면 tRNA가 있어요. tRNA는 클로바 잎처럼 되어 있어요. 클로바 잎처럼. 자, 맨 위에 보니까 A, C, C, 그 다음 A 뭐 쭉쭉 되어 있죠. 자, 보니까 A, C, A 보이고, T 보이고, C 보이고, G 보이고, 뭐 T도 보이고 막 이렇게 보이죠. 근데 이게 보니까 이게 단일선인데, G와 C는 서로 결합하는 거예요. 자, A와 A는 뭐와 결합하게 될까요? T와 결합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우라실은 티민 대신 노란 놈들이니까. 그렇게 상보적인 모습을 결합하게 되겠고, 그 상보성이 없는 데는 빈 공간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단일 나선이지만 이렇게 3차원 구조를 형성하는 것이고, 그 3차원 구조를 모식적으로 나타내는 것이 가운데 있는 그림입니다. 이러한 tRNA 구조를 제일 처음 밝힌 사람이 그 버클리, UCLA 버클리 화학과에 근무하는 김성호 박사가 이것을 처음 규명했습니다. 이게 1973년에 이 DNA, RNA 구조의 3차원 구조를 처음 보고함으로써 구조생물학 분야의 선두적인 역할을 하신 분이고, 몇 번 그 노벨상 후보에 올라가기도 했습니다만은요. 이런 것들이 이제 상보성 DNA를 가지는 그 모습으로 단일 가닥이 이중 가닥을 형성할 수 있다. 벌써 시간이 많이 됐네요. 이 장을 다 마치려고 했는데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